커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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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다. 저는 지금 볼터치와 이 목폴라를 입었어요. 공효진 배우님이 한 의상을 한번 찾아 입어봤는데요. 미쓰홍당무 봐보겠습니다.
바구찜.
선생님도 제가 창피해서 그런 거잖아요.
선생님도 내가 싫은 거잖아요.
아, 너무 최악의 그걸 너무 잘해.
곁에 두고 싶지 않아.
이게 너무 내가 왜 거짓말을 하겠어요, 양 선생님. 갑자기 따발따발따발.
그래. 뭐 유리 선생은 뭐 괜찮은 사람이고 나는 뭐 별론가? 그래. 나도 알아. 내가 별로라는 거. 내가 내가 아니었으면 자기 이렇게 나한테 안 했을 거면서.
아우, 정말 질린다, 질려.
이러면서
으.
너
으.
애들이 뭐 휴지도 던져주고 막 돌도 던져주고 그러니까 <laughs> 어떤 부분이 뭐 그렇게 괜찮았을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최고의 영화.
바구찜.
네, 오늘은 그래서 미쓰홍당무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누가 물어보면 한국 영화 탑3 안에 항상 생각이 났던 영화였고, 이번에 소개를 하자라고 생각했을 때는 바로 생각이 났어요. 그냥 이 영화 보고 남았던 잔상은 미쳤다였어. <laughs> 이 영화 미쳤다. 그리고 점점 몇 번 더 볼수록 이 인물들하고 가까이 갔던 것 같아. 너무 개성이 강하니까 처음부터 완전 내 거 이렇게는 못 봤던 것 같고. 그 주인공인 안면 홍조가 있는 여자 양미숙이 있는데요. 그 사람은 고등학교에서 러시아어 선생님이에요. 이 양미숙은 사제지간이기도 했었고 지금은 같은 동료 교사이기도 한 서종철을 짝사랑하고 있어요. 그런데 같은 학교에 재학 중인 이유리라는 러시아어 선생님과 묘하게 좀 비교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 가지의 질투와 열등감과 짜증 이런 것들을 겪고 있는 와중에 내가 짝사랑하는 서종철마저 이유리랑 뭔가 있어 보이는 거죠. 근데 서종철은 유부남이에요. 그리고 그 중학교에 서종철의 딸이 다닙니다. 그래서 그 딸을 도와주는 것처럼 하면서 이유리랑 헤어지게 만들려고 작당 모의를 해요. 그런데 그 둘은 어쩌다 보니까 영혼의 단짝인 거죠. <laughs> <laughs> 그래서 그렇게 같이 시간을 보내며 우정을 쌓아가면서 일어나는 사건을 담은 영화입니다. 우선 미쓰홍당무의 매력은 미스 홍당무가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무조건 화를 내고 시작하거든요, 캐릭터가. 딱 봤을 때 사람들이 별로 좋아할 수 없는 모습이 되게 많은 캐릭터여서 조금은 괴짜고 거기 영화 안에선 찐따라고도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조금 열등감도 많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 굉장히 미워 보일 수 있는 캐릭터인데 그게 보다 보면 이해가 되고 그게 귀여워 보인다는 점? 그리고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다. 여기서 공효진 배우님이랑 서우 배우님이 거의 매번 화를 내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디서도 보지 못한 식으로 대사를 친단 말이에요. 선생님도 지금 제가 싫은 거잖아요? 너도 내가 지금 싫은 거잖아! 막 이러면서 둘이 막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보고 있으면 그게 너무 속이 시원하고 재밌어요. 둘 다 너무 자기 감정을 화, 짜증을 표출을 너무 잘하고 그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대리만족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듣기 싫은 소리가 안 날까라고 생각했는데 사운드가 이분들이 대사를 칠 때마다 묘하게 좀 작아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소리를 살짝 키우면 그 다음 대사에서 갑자기 소리가 너무 커. 막 이렇게 줄이고 아, 역시 확실히 사운드를 만드셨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인물 다 예측이 불가능해요. 을에 막 그려져 있는 그런 판에 박힌 인물들의 성격이 아무도 없어요. 다 그래서 사랑스러워요. 이유리 선생님도 인기 많은 조금은 어리숙한 선생님인데 그러면 좀 미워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가진 게 많은 캐릭터니까. 근데 막 원피스 여기 빵꾸나 있고 <laughs> 막 헐레 방구하고 에이, 좋아요 막 이렇게 아기가 하나도 없어. 그래서 와, 너무 사랑스럽다. 이 캐릭터만으로도 너무 사랑스럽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그 아내 캐릭터는 보통 바람이 난 남편의 아내면 조금 슬픔도 있고 막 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막 이런 상황으로 많이 가져가시는데 강단 있게 이혼해, 말해, 제대로 해. <laughs> 막 이런 식의 굳건한 카리스마가 있는 캐릭터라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여성 캐릭터들이 되게 다양하고 다채롭다? 그리고 정말 최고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거. 우선 고등학생들이 너무 그대로예요. 있는 그대로. 아무 꾸밈도 없고 오히려 더 절대 악으로 나와. 매체나 어디에서 보는 여느 고등학생들은 조금 더 밝고 막 낙엽 굴러가면 까르르 까르르 실제로 그런 모습도 있지만 여기 영화 속에 있는 건 완전 막 태어난 것 같은 태초의 동물들 같은 애들이 연기를 안 해. 애들이 진짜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 다 막 미워할 때도 하하하하 진짜 진짜 애들 같아. 너무 진짜 애들 같아. 막 미워하는 연기 막 이거 하나도 없어. 연기를 너무 잘 연출하신 것 같아. 아무런 꾸밈과 밝음이 없어. 애들이 화장 아무도 안 하고, 그리고 내가 학교 다닐 때 시절에 많이 봤던 모습들이라 더 친근하고 익숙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여성 배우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영화를 본 적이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여자 고등학교 얘기니까 기본적으로 여자 고등학생들이 많고 선생님들의 비율도 적절했던 것 같고, 또 서종철이란 인물로 흘러가지만 그 서사에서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고 <laughs> 그래서 그 이상한 여자들이 그 영화 안에서 판을 칠 수 있었던 그 이상한 여자들이 많이 나오는 영화여서 좋았던 것 같아요. 엄청 젊은 시절에 라미란 배우님이 나오시는데 5대5로 이렇게 해서 교장 선생님으로 명상을 이렇게 지도하시거든요. 그것만으로도 엄청 씬스틸러고 진짜 너무 여자 배역이 많았던 게 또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왓챠에서 공감 가는 평들을 좀 뽑아봤는데요. 이런 감독은 국가가 나서서 키워야 한다. 산딸기님의 말씀이고요. 저도 공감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잘하는 사람 있으면 가둬놓고 영화만 찍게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한 10편 중에 한 8, 9개는 제 거가 될 거 아니에요. 1분 1초가 아쉬운 이 세상 어디에도 없던 찐따들의 버디무비. 이게 재미없다고? 그럼 뭐가 재밌지? 라고 YISEO님이 말씀하셨고요. 저도 이 생각이 너무 딱 맞았어요. 이게 재미없다고? 그럼 뭐가 재밌지? <laughs> 이 말이 너무 와닿았던 것 같아요. 모두 가지고 있지만 모르거나 외면하는 것들을 가볍게 또는 깊게 얘기한다. 상현임님께서 올리셨습니다. 맞아. 모든 사람이 사회화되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하지 않는 행동들을 얘네는 <laughs> 그냥 해. 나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눈치 보지 않고 자기 성격을 펼치는 사람들? 사실 일반 사회에서 만나면 뭐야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영화로 봤을 때 인물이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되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 홍당무 선생님이 엄청나게 노력하지 않아도 살만한 세상이 오기를 지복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홍당무 선생님이 이런 대사가 있거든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더 열심히 살아야 돼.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침부터 영어 학원 다니고 열심히 산 스케줄을 말해주는 씬이 있어요. 막 벨리 댄스 가고 막 씻고 막 청소 막 난리가 나요. 이게 좀 따뜻한 평이라 와닿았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그냥 전화하고 싶은 마음이 사랑이라는 걸, 매일매일 그냥 전화하고 싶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면 사랑이 아니라는 걸. 이경미스러웠고 이상했고 정말 사랑스러웠다. 김영진님의 평입니다. 이경미스럽다라는 평이 되게 영화를 잘 소개하는 것 같았어요. 이거는 어떤 장르에도 속할 수가 없고 정말 감독님이 장르인 영화라고 생각해서 이상했고 정말 사랑스럽다가 <laughs> 같이 갈 수가 있다는 게 너무 좋아. 네, 마지막으로 이 영화를 봤을 때 이런 영화 조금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비슷한 소재 또는 캐릭터들이 담겨있는 영화를 추천해 드릴게요. 제가 생각하기에 어쩌면 퀴어한 너드한 성격의 주인공이 사회에 개의치 않는 영화들을 소개해보자고 생각을 했고요. 그랬을 때 카조니어, 북스마트, 실버라이닝 플레이북, 소공녀, 피쉬탱크, 그리고 지구를 지켜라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왓챠 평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지구를 지켜라 얘기 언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은 이상한 사람이 자기 멋대로 사는 이야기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좀 이 영화를 좋아했던 핵심 코어였던 것 같아요.
바구찜.
네, 이렇게 첫 번째 영화 미쓰홍당무 소개를 마쳤습니다. 이 설명을 들어보시고 이 영화 궁금해지셨다면 지금 한번 봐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진짜 웃기거든요. 그 웃긴 포인트들도 댓글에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고, 원래부터 이 영화를 사랑했다, 좋았다 하시는 분들도 댓글에 공감평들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저는 누가 이렇게 떠드는 걸 혼자 듣는 걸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만드는 사람이 되어보니까 여러분들의 반응이 너무 중요한 거더라고요. <laughs> 계속 요구해. <laughs> 주세요. 내놓으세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댓글창 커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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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다.